안녕. 난 김신이야. 물론 도깨비 김신은 아니지만 간지나는 건 비슷하지. 너네 잘 들어. 자신이 성장판이 닫혔고 키가 작다 거수. 자, 이제 너넨 살기 위해 내 말을 듣도록 한다. 난 말이야 키높이가 육 센티미터야. 쿠션감을 제외해도 오 센티미터나 되지. 장난 없지 짜샤. 의심 많은 너네를 위해 영상도 준비했어. 깔창을 등반하는 중이야. 옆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티나지 않는 마술을 보아라라. 그리고 난 착화감이 편안하고 미끄럼 방지와 견고한 마감 처리로 내구성 높아 오래 신을 수 있다고. 또 귀엽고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착용할 수 있는 운동화야. 또 또 저렴한 가격 대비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제품이지. 더 궁금하면 직접 신어보면 알 수 있어. 가격은 정말 장난 없는 이만 구천 원이다. 딱 삼백 쪽만 이 몸값으로 너에게 나를 보낸다. 선착순이니 얼른 줄서자.